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미파꽃이 완전히 활짝 펴버렸네요. 만개네 만개. 집을 조금 비우고 좀 소홀했더만 잘 자라고는 있었네요. 모두 아구들이 다 잘 자라고 있었네요. 미파는 완전히 활짝 펴버렸네. 정말 예쁘네요. 민들레 같네. 아, 예쁘다. 조금 집을 좀 소홀했더만 병원에 왔다 갔다 했더니만 애들이 잘 자라고 있었네. 저기 바깥에 목련이 벌써 목련꽃이 저렇게 벌써 꽃몽우리가, 아이고 참, 벌써 목련이 저렇게 몽우리가 졌네요. 예쁘네. 아직 몇 달이 있어야 될 건데 한두 달은 더 지나야 필 것 같은데 벌써 저렇게 난리네. 예쁩니다. 조금 포근해 보이네요. 오늘은 조금 포근해 보여. 따뜻하진 않지만 울산이 많이 풀렸습니다. 포근하네. 아이고 다육이들이야. 아이고 집에 없어도 자기들끼리 잘 있었구나. 에이. 트리초스는 작년에 요 한 가지로 그렇게 많이 뻗었는데 여기도 가지꽂이를 끝꽂이를 했는데 올해는 좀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도 좀 새순이 좀 많이 나고 얘들도 이제 뿌리를 내려갖고 트리초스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벌새 꽃을 한번 보고 싶네요. 작년에 이쁘게 폈던, 아, 작년이 아니네, 올해네. 아직 한 해가 안 갔네요. <laughs> 아직 12월이 아직 안 지났는데, 보름도 안 지났는데 <laughs> 작년이라고 하네. 올 봄에 이쁘게 폈었는데 또 한번 보고 싶네요. 아이고 예쁘다. 햇빛을 받으니까 반짝반짝하네. 아이고 예쁘네요. 날씨가 좋습니다. 산에 가고 싶지만 출근해야 됩니다. 오늘도 근무가 있어서 출근해야 되네요. 아, 달리고 싶다. <laughs> 저기 멋지네요. 뒷동네 뒷산 멋지네. 달리고 싶네. 아이고, 좋은 휴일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